제1이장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 저편 해돋는 쪽곧 아르논 골짜기에서 헤르몬 산까지의 동쪽 온 아라바를 차지하고 그 땅에서 쳐죽인 왕들은 이러하니라. 시호는 헤스본에 거주하던 아모리 족속의 왕이라 그가 다스리던 땅은 아르논 골짜기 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성읍과. 길루아 절반, 곧 암몬자손의 경계의 야복강까지이며또 동방아라바 긴네롯 바다까지이며, 또 동방아라바의 바다, 곧 여매의 베디어시모스로 통한 길까지와 남쪽으로 피스가 산기스까지이며, 옥은 르바의 남은 족속으로서 아스타롯과 에드레이에 거주하던 바산의 왕이라, 그가 다스리던 땅은 헤르몬산과 살르가와 온파산과 및 그술 사람과 마아가 사람의 경계까지의 길르앗 절반이니 헤스본 왕 시혼의 경계에 접한 곳이라 여호와의 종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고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 땅을 루벤 사람과 갓 사람과 문하세 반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었더라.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이 요단 이편 곧 서쪽 레바논 골짜기에 바알 가서서부터 세일로 올라가는 곳 한락산까지 쳐서 멸한 그 땅의 왕들은 이러하니라 그 땅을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지파들에게 구분에 따라 소유로 주었으니 곧 산지와 평지와 아라바와 경사지와 광야와 내갯 곧 해족속과 아모리족속과 가나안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의 땅이라 하나는 여리고 왕이요 하나는 베델 곁에 아이 왕이요 하나는 예루살렘 왕이요 하나는 헤브론 왕이요 하나는 야르드 왕이요 하나는 라기스 왕이요 하나는 에글론 왕이요 하나는 게셀 왕이요 하나는 드빌 왕이요 하나는 게델 왕이요 하나는 호르마 왕이요 하나는 아랍 왕이요 하나는 림나 왕이요 하나는 아둘람 왕이요 하나는 마게다 왕이요 하나는 베델 왕이요 하나는 타부아 왕이요 하나는 헤벨 왕이요 하나는 아베 왕이요 하나는 라사론 왕이요 하나는 마돈 왕이요 하나는 하솔 왕이요 하나는 시무론 무론 왕이요 하나는 악사부 왕이요 하나는 다나 왕이요 하나는 무깃도 왕이요 하나는 게데스 왕이요 하나는 갈멜의 용루암 왕이요 하나는 돌의 높은 곳의 돌 왕이요, 하나는 길갈의 고임 왕이요, 하나는 디르사 왕이라. 모두 서른한 왕이었더라.